이거 훈련하는데 어떠셨어요? 어떻게? <laughs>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어떠세요? 이 훈련하는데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좋고 기존에 레슨 받을 때도 상당히 집중하면서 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공의 색깔을 다르게 해놓으니까 긴장감도 훨씬 더 높아지고 그리고 집중도 더 잘 되고 네, 레슨의 효과가 기존 레슨보다 훨씬 배가 되는 느낌으로 정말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처음 치고는 너무 잘하세요.
그랬나요?
많이 잘하셔가지고 할 말이 없네. <laughs>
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래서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서 한 분 더 초대해 볼까요? 한 분 더? 한 분 더 초대해서 한번 해볼까요? 너무 잘하셔가지고 어떻게
못하는 사람 초대하는 거야?
이쪽 한 분 초대해가지고 한 번 더 해볼까요? 한 번 더? 예. 방금 하시는 거 보셨죠?
네.
예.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예. 직선, 흰색 공이 오면 직선 언더 하시면 됩니다. 근데 대각으로 오면 대각 언더. 대각으로 트셔도 되고요. 직선 치시는 거하고만 틀리게 치시면 됩니다. 순간순간 판단해서 공 보고 틀리게만 치시면 됩니다. 얼굴 빨개지셨는데요. 긴장하신 것 같은데. 긴장하지 말고. <laughs> 긴장하지 말고. 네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자세 낮추고. 자세 높으세요. 오케이. <laughs> 뭐야? 뭐야? 흰색, 검은색 똑같이 가는데요? <laughs> 자, 다시 한번. 자, 흰선은, 예. 예. 흰색 공은 직선, 검은색 공 대각. 지금 똑같으세요, 지금. 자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<laughs> 자, 다시. 자, 다시, 다시. 자, 긴장 풀고. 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힘 빼세요. 힘 많이 들어가. 오케이. 살살, 아니, 라켓 헤드 올리고, 오케이.
더, 자세 높으세요. 네. 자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어디가? 흰색 자국 어디가? 야, 야, 둘, 셋. 직선, 직선, 오케이. 오케이. 힘이 많이 들어가세요. 힘이 많이 들어가고, 이게 정상인데, 그죠? 아까 너무 잘하셔가지고. 이게 정상인데. 아, 근데 좋으세요. 임팩트도 좋고 되게 좋으세요. 오케이. 고맙습니다.